안녕하세요. 마데테스입니다. 어떻게 지내시나요? 사실 너무 어렵죠. 이 질문이 사실 바보 같은 것 같아요. 잘 지내십니까? 요즘? 밤새 안녕하셨습니까? 라는 질문이, 옛날 어렸을 때 옛날 사람들은 참 지혜로웠던 것 같아요. 먹을 게 없고 지병을 뭐라 그러죠? 역병이 많이 돌던 시대 사람들은 밤새 안녕하셨습니까? 식사는 하셨습니까? 라는 등등등의 상대방의 안부를 상태를 묻는 질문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서구화되고 westernize 되면서, 그쵸? Westernize 되면서 우리는 good morning을 더 많이, 많이 씁니다. 좋은 아침 뭐 이렇게. 그쵸? 상대방에 상관없이 나의 기분은 좋은 거니까 좋은 아침이 되겠죠. 옛날 분들은 안 그랬던 거 상대방을 좀 더 배려하는 것 같았던 것 같고요. 느낌상. 어쨌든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 어떻게 좋으십니까? 지난번에 지난번 영상에서는 싸는 이유 10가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나눴어요. 그렇다면 지금은 결혼 전에 물어봐야 한 10가지 정도, 결혼 전에 물어보고 했으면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답을 찾고 그래서 서로 노력을 하고 adjust 했다면 이거에 대한 그 불만이 많이 없었을 것 같은 질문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입니다. 경제적인 목적이 무엇인가? 제가 직장을 다니고 우리 둘이 직장을 다니고 해서 해결해야 될 경제적인 문제는 무엇인가? 그리고 언제 집을 살 것인가? 에 대한 관한 것들이죠. 보통 그 대학을 졸업하고, 여자가 사회생활을 일찍 합니다. 그쵸? 여자는 22살, 23살 하면 대학을 졸업하고요. 남자는 군대 갔다 오고, 미국인 경우는 남자는 여자는 똑같이 졸업하죠. 군대를 안 가면. 남자가 군대를 가든 여자가 군대를 가든 사회생활 시작이니까 주머니에 salary가 들어오고요. 그래서 언제 집을 살고 언제 학자금 대출을 끝날 것이며 또 그런 부분 등등등의 문제들을 결혼 전에 꼭 얘기하셔야 돼요. 빚은 얼만큼 있고 빚을 갚을 계획은 있고 우리가 투자 대출을 이만큼 받아서 이런 등등등의 얘기를 결혼하기 전에. 생각보다 빚이 많거나 요즘 그 연애 관련 프로들 보면 그 빚이 많은데 속이고 결혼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. 또 때로 사기꾼인 사람들도 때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은 좀 확인하고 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두 번째, 당신이 스트레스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라는 질문이죠. 우리는 사회생활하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
때로는 진급 문제, 때로는 돈 문제, 인간관계 문제, 또는 직장에서 동네에서 등등등으로 인해서 우리 개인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. 만약에 홀로 있고 싶다거나 뭐 취미생활을 좀 하고 싶다거나 게임을 하게 되는가 등등등 등에 있어서 내가 그걸 fully support 하겠다. 당신 혼자 있고 싶다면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겠다 등등등의 어떤 그런 그 스트레스를 핸들하는 그 방법을 서로 연구하고 결혼하면 좋겠습니다. 결혼은요, 어차피 한 집에서 한 공간을 쉐어하고 둘이 존재하는 시간까지도 쉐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 stress relief를 대한 그 방법을 좀 결정을 하셔야 돼요. 같이 영화를 본다든가. 근데 때로는 individual한 그 캐릭터들이기 때문에요. 따로 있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런 시간이 필요할 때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세 번째입니다. 요즘은 덜컥 그 속도 위반하시고 아이를 갖고 결혼하신 분들이 많죠. 물론 이게 사랑의 결과물이니까 너무 좋은데 그거에 대한 심도 있는 얘기를 하지 않고 결혼하게 되면 아이가 때론 짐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이를 원한다. How many? 몇 명의 자녀를 원하는가? 한 명이냐, 두 명이냐, 아니면 그 많은 multiple이냐. 혹은 아이가 낳는다면 어떻게 키울 것인가? 어느 동네에서 살 것이며 나는 좋은 아빠가 되기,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할 것인가? 혹은 내가 아기를 못 갖는 병에 그러니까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어떤 신체적인 불편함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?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좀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아빠로서의 역할, 엄마로서의 역할, 혹은 아기가 갖고 싶어도 안 생기는 불임 부부, 난임 부부라면 또 그거에 대한 어떤 해결책들, 또 그거에 돈이 들어간다면 그거에 대한 경제적 플랜 등등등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그 다음에 당신의 소통하는 방법은 무엇인가? 당신은 리스너인가 스피커인가? 당신은 듣는 사람인가? 아니면 말만 주로 하는 사람인가? 혹은 상대방의 감정을 이렇게 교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그 스타일들을 본인은 알잖아요. 때로는 본인 스스로도 어떤 스타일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옆에 있는 애인이나 옆에 있는 배우자가 당신의 이런 스타일이라고 이런 스타일이야 라고 가르쳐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대방의 스타일에 맞게 서로 커뮤니케이션 스타일도 조정해가고, 그리고 누군가 리스너면 누가 스피커 역할을 할 것인지, 때로는 그것을 take turn 할 것인지에 대해서 더 심도 있는 얘기가 필요하다고 봅니다.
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트레스 말고도 때론 요즘같이 재택근무 때 집에서 일하시는 경우들 많잖아요. 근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는 어떤 어젠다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플래닝에다가 넣어서 우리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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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혼자 있는 시간이 얼마 필요한가? 일에 할당량 시간. 그러니까 재택근무를 하시니까 집에 4시간 혹은 5시간, 회사 7시간 일을 해야 된다거나 뭐 이렇게 정해진 시간들이 있잖아요. 회사 미팅이나 뭐 이런 거 해야 될 시간에 내가 얼마큼 그 시간을 필요하고 또 내 개인적으로 얼마큼의 시간이 필요하다. 왜냐하면 이 스트레스에서 릴리프, 그전 아까 거랑 연결이 되는 거긴 한데요. 그거에 대한 시간들 내가 얼마큼 줄까? 그래, 자기가 회사에서 퇴근하고 오면 한 30분 자기 시간이야. 씻고 앉아서 자기가 쉬는 동안 뭐 something 내가 준비를 해주든가 이런 등등등의 어떤 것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당신이 가장 크게 두려워하는 게 무엇인가? 당신이 진짜 무서워하는 것. 때로는 집안이 한번 망했던 사람들은 돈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어서 돈을 이렇게 움켜쥐려고 하는 경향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인간관계 실패, 부모님으로 버림받았다거나 이러면 사랑을 받지 못했던 어떤 두려움들, 또 사랑을 주기 어려운 그런 환경들 등등이 있어요. 그 감정적, 정신적, 심리적 불안들이 그 안에 존재하거든요. 우리가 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 심리적 불안 다 조금씩 갖고 있습니다. 내가 가장 불안한 게 무엇인가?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신 분들은 차 운전하는 걸 두려워합니다. 그런 거. 그리고 이전에 성폭행이나 성추행이나 이런 걸로 인한 피해자이라면 그거에 대한 두려움 등등 그 안에 배우자와 쉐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걸 나누시는 게 결혼 전에, 그래서 결혼 후에도 그걸 보호받을 수 있는 아주 장치가 되기 때문에 진짜 깊이 사랑하고 결혼 생각하고 있는 배우자라면 그걸 한번 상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나는 그 처갓집과 친정 같은 얘기죠. 처가와 시댁을 어떻게 그들과의 관계를 잘 맺을 것인가. 얘기하잖아요. 우리 부모님한테는 얼마 드리고 이쪽 부모님한테 얼마 드리고 등등등등에 대한 그런 것들을 나누신다면 아마 그것도 한번 얘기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많은 경우 처가분들 혹은 시댁분들에 의해서 이 결혼 생활이 깨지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되게 typical한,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들이라면 내 부모는 내가 잘 몰라요. 그렇게 살아갖고 그런 분들이야. 그리고 그냥 용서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내 배우자는 우리 가족을 보는 시선이 다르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accept하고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그분들에 대한 대처 방법 등을 서로 상의한다면 그 부모님들과의 갈등에 있어서 어떠한 그 쉽게 대처할 수 있는 해결책이 나오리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당신은 이 결혼에서 어떤 판타지가 있는지 그래서 상의를 해봅시다. 그 뭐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떤 약간의 성적 판타지도 있어요, 결혼에 대해서. 근데 여자들도 뭐 없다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그 여자들과 남자들이 생각하는 그 결혼의 판타지는 좀 달라요. 우리가 다 입으로는 현실이야, 현실이야 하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환상이 환상으로 남을 것이냐, 아니면 환상이 becoming a true가 될 것이냐, 리얼리티가 될 것이냐, true reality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나눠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을 통해 이 결혼 생활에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물어보셔요. 나랑 사는 게 어떤 의미가 있고 나는 당신과 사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결혼 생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. 그냥 you mean everything to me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그냥 그 안에 이 결혼 생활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또 내가 당신을 도와서 우리 같이 성장하고 또 당신도 성장하고 뭐 이런 어쩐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결혼에 대한 단순히 그냥 wedding march하고 신혼여행 가고 뭐 작든 크든 한 집에서 시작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 결혼이란 이벤트, 둘이 같이 살기로 결정했을 때에 그 meaning이 무엇인가, 어떤 meaningful한 이벤트가 필요한 것인가, 아니면 이 자체가 나한테 굉장히 meaningful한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서로가 얘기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의 행복한 결혼생활 그리고 즐거운 삶을 영위하시도록 이 마다테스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